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마르코 복음서 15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아버지의 기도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아버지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네, 안녕하셨어요. 지금 태풍이 몰아치고 있는데 제발 피해가 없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런 일이 뭐 있어서도 안 되겠지만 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는 이웃에서 빨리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러한 좋은 이웃 또 그런 환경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예. 자, 오늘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르코 복음서 15장 예수님께서 빌라도에게 넘겨짐. 아침에 수제사장들이 즉시 장로들과 서기관들과 온 공회에 협의하고 예수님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빌라도에게 넘겨주니 빌라도가 그분께 묻되 네가 유대인들의 왕이냐 하매 그분께서 대답하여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그렇게 말하는도다 하시니라. 수제사장들이 많은 일로 그분을 고소하나 그분께서 아무것도 대답하지 아니하심으로 빌라도가 다시 그분께 물어 이르되 네가 아무것도 대답하지 아니하느냐? 그들이 너를 대적하려고 얼마나 많은 것을 증언하는지 보라 하되 예수님께서 여전히 아무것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이에 빌라도가 이상히 여기더라. 예수님께서 바리바 대신 죽음에 넘겨진. 이제 그 명절이 되면 그들이 어떤 죄수를 요구하는지 그가 죄수 하나를 그들에게 놓아주었더라. 거기에 바라바라고 하는 자가 있었는데 그는 자기와 함께 폭동을 일으킨 자들과 더불어 결박하게 되었더라. 그가 폭동 중에 살인을 저질렀더라. 무리가 크게 소리를 지르며 그가 자기들에게 해주던 대로 해줄 것을 그에게 요구하기 시작하거늘 빌라도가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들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 원하느냐 하니 이는 수 제사장들이 시기로 인해 그분을 넘겨줄 줄을 그가 알았기 때문이더라. 그러나 수제사장들이 사람들을 선동하여 그가 도리어 바라바를 그들에게 놓아주게 하매 빌라도가 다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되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들의 왕이라고 하는 자는 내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느냐 하니 그들이 다시 소리를 지르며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매 이에 빌라도가 그들에게 이르되 무슨 까닭이냐? 그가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하니 그들이 더 심하게 소리를 지르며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하니라. 이에 빌라도가 그 사람에게 만족을 주려고 그 사람들에게 만족을 주려고 바라바는 그들에게 놓아주고 예수님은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게 넘겨주니라. 참 안타까운 일이죠. 아유, 저는 항상 이 순간에 조금 굉장히 비열함을 느꼈어요. 사람들의 그 마음속에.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는데 참 이게 진짜 아버지의 말씀대로 그 뜻이 이루어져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라 어쩔 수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참 안타까운 마음입니다. 그리고 외경에 보면은 그때 빌라도가 예수님에 대한 그런 말을 기록에 남긴 그 외경이 있어요. 제가 그걸 어디서 봤는지는 기억 못하는데 아무튼 특별함이 있었다고 그 내용에 좀 있었어요. 그 말하고 좀 다른 것들이 있었는데 지금 기억이 안 납니다. 아무튼 빌라도가 그때 그 심정으로는 예수님을 죄수로서 인정하지 않는 그러한 내용의 글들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렇지만 정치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할 수 없이 그렇게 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군사들이 왕을 조롱함. 군사들이 그분을 끌고 프레토리움이라 하는 집회장으로 들어가 온 부대를 함께 모으고 자주색 옷을 그분께 입히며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분의 머리에 씌우고 그분께 경례하기 시작하여 하며 이르되 만세 유대인들의 왕이여 하고 참 조롱하죠. 이렇게. 아, 참. 예. 갈대로 그분의 머리를 치며 그분께 침을 뱉고 무릎을 꿇어 그분께 경배하더라.
그들이 그분을 조롱한 뒤에 그분께서도 그분에게서 자주색 옷을 벗기고 그분에게 도로 그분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그분을 끌고 나가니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힘. 알렉산더 루포와 루포의 아버지 구레네 사람 시몬이 시골에 와서 지나가매 그들이 그에게 억지로 그분의 십자가를 지게 하고 그분을 골고다라고 하는 곳으로 데려가 이것을 번역하면 해골의 장소라는 뜻이라. 그들이 몰약을 섞은 포도즙을 그분께 주어 마시게 하였으나 그분께서 그것을 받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분의 옷들을 나눌 때 저마다 어느 것을 가질지 정하려고 그 옷들을 놓고 제비를 뽑더라. 때가 3시가 되매 그들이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그 위에 있던 그분의 죄명을 적은 글은 유대인들의 왕이라 기록되었더라. 아, 참. 그들이 그분과 함께 두 강도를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분의 오른편에 다른 하나는 그분의 왼편에 있더라. 이로써 그가 범법자들과 함께 계수되었도다 하시는 성경 기록이 성취되었더라. 지나가던 자들이 자기의 머리를 흔들고 그분께 욕하며 이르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 만에 짓는 자여, 네 자신이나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함께 수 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조롱하며 자기들끼리 이르되 그가 남들을 구원하였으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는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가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그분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그분을 욕하더라. 아, 참 어지럽습니다. 지금 이 글 내용을 보고 참 안타깝고, 저는 이때 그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실 때 마음이 벤허라는 영화를 보셨으면 알겠지만 그 벤허라는 그 인물이 그 죄수로 끌려갈 때 예수님께서 작은 바가지에 물을 떠서 벤허에게 물을 주시는 그 장면이 있어요. 저는 그 장면이 너무 좋아가지고 캡처해가지고 저 폰에 항상 저장하고 다니는데 그때 그 장면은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극적인 장면이죠. 근데 그 장면을 영화로서 나중에 봤지만은 이때 제가 처음 예수님을 믿고 그럴 때 정말 예수님을 사랑했기 때문인지 모르지만 제 마음속에는 아, 저때 그 누군가가 옆에 있으면 물 한 모금이라도 떠서 좀 이렇게 드려야 되지 않을까? 누군가는 드렸었겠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어느 영화를 보면 또 예수님 지나가실 때 저렇게 십자가를 들고 가실 때 여인 한 분이, 여자 한 분이 우물에서 이렇게 흘러나오는 물에 담아서 바가지로 이렇게 떠서 조금 이렇게 예수님께 드리는 그런 장면이 있는 영화도 있어요. 그것도 나중에 이제 알게 됐습니다. 근데 그 이후로 저는 어떤 마음이었냐면, 아, 예수님을 항상 생각하면서 예수님께 물 한 모금이라도 드리고파서 제가 예전에는 매일매일 그거를 물로 해서 십자가 예수님 밑에 항상 이렇게 드렸거든요. 물 한 모금 드시라고. 지금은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하고 있지만은 항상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예. 그래서 예수님이 목마름을 갈구하실 때 정말 나는 만약에 내가 이때 이 주위의 사람으로 만약에 지금의 마음으로 있었다면 그렇게 하지 않았을까 하는 제 개인적인 마음을 한번 전해드리고 싶고, 저 아니더라도 분명 어떤 누군가가 분명히 그렇게 했을 것이다. 예. 마냥 조롱하고 침뱉고 던지고 욕하고 때리고 이러한 군중들 말고 분명 눈물을 흘리면서 예수님께 물 한 모금이라도 드리고자 했던 마음을 갖고 있던 분명 이런 분들이 이때도 있었을 것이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정말 절실하게 아버지의 믿음과 사랑 속에 우리가 살아가야 됩니다. 예, 아픈 이웃들을 생각해서 꼭 그렇게 살아가야 합니다. 예. 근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은 부분이 너무도 커요. 사실. 그게 좀 괴롭습니다. 예, 어떻든 6시가 되어 어둠에 온 땅을 덮어 9시까지 있더라. 9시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쳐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것은 번역하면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이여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라는 말이라. 저는 또 이 얘기를 듣고 이 순간만큼은 신이 아닌 인간의 예수님이 아니었나 하는 그런 고난 섞인 고통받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어쩌면 이 부분은 조금 인간답지 않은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참 고통스러웠던 부분이죠. 아, 참. 참, 좀 함께 나눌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또 아니죠, 우리는. 예, 어떻든 곁에 섰던 사람들 중 몇 사람이 그것을 듣고 이르되 보라, 그가 엘리야를 부른다 하니, 한 사람이 달려가서 해면을 식초에 가득 적셔 갈대에 담아 그분께 주어 마시게 하며 이르되 가만두라, 엘리야가 와서 그를 내리는지 우리가 보자 하더라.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외치시고 숨을 거두시니라. 아멘.
성전의 휘장이 위아래까지 둘로 찢어지니라. 그분을 마주보며 서 있던 백부장이 그분께서 이와 같이 외치시고 숨을 거두시는 것을 보고 이르되 진실로 이 사람은 하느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멘. 멀쩡히 떨어져 바라보는 여자들도 있었는데 그 가운데 막달라 마리아와 또 작은 야고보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와 살로메가 있더라. 그들은 또한 그분께서 갈릴리에 계실 때 그분을 따르며 그분을 섬기던 자들이요 또 그분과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온 다른 여자들이 많이 있더라. 여자분들이 많이 계셨네요. 예, 참. 그럴수록 우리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여성분들, 마음이 따뜻한 여성분들, 예, 이런 분들이 예수님을 많이 믿어야 하겠죠. 예, 부디 그래 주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부자의 무덤에 묻힘. 그날은 예비일 곧 안식일 전날이므로 이제 저녁이 되었을 때 아리마대의 요셉이 와서 담대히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님의 몸을 간절히 구하니라. 그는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역시 하느님의 왕국을 기다리는 자더라. 빌라도는 그분께서 벌써 죽으셨을까 하고 이상히 여겨 백부장을 불러 그분께서 죽은 지 오래되었느냐고 그에게 묻고 백부장에게 그것을 알아본 뒤에 몸을 요셉에게 주매 그가 고운 아마포를 사서 그분을 내려다가 아마포에 싸고 바위 속에 돌무덤 속에 바위 속에 간 돌무덤 속에 그분을 두고 돌을 굴려 돌무덤 입구에 놓으니라. 막달라 마리아와 요세의 어머니 마리아가 그분을 둔 곳을 보더라. 네, 이렇게 해서 15장이 마무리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렇게 무덤 속에 조용히 묻히셨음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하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 속에서 아버지께서 죽음을 맞이하셨나이다. 그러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예수님 몸을 통해서 오신 아버지께서 예수님의 죽음으로 성경의 말씀을 다 이루셨나이다. 우리가 이러한 일을 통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희생이 곧 사랑임을 알아야 됩니다. 결코 지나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누구 하나는 또 사랑으로 희생이 됩니다. 그 희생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의 사랑이 이루어졌듯이 우리의 온 땅에 아버지의 사랑이 가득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을 우리는 너무도 이기적인 마음으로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혼자 이기적인 마음으로 돈을 벌고, 혼자 이기적인 마음으로 부자가 되려고 하고, 혼자 이기적인 마음으로 권력을 잡으려고 하고, 혼자 이기적인 마음으로 많은 것을 취하려고 합니다. 아버지, 그러한 사랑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부디 아버지의 사랑으로 온 땅에 공정하고 평화롭게 아버지의 사랑과 믿음을 고루고루 나눠줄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이끌어 주옵소서. 지금 이 순간에도 태풍으로 하여금 피해를 입고 있는 우리 이웃분들을 위해 기도하고, 또 큰 행사가 있지만 큰 행사가 정말 잘못되어 가고 있음에 지금 또 엎친 데 덮친 격 또 태풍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잘 마무리가 되었으면 합니다. 또 그들의 마음속에도 아쉬운 우리 대한민국의 그런 상황에 조금 이해를 구하고 마무리를 잘 해서 다음 기회에 더 좋은 행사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비 피해 입으신 이웃들을 위해서 우리가 미리미리 준비하고 계획하고 또 마음을 써서 그들을 또 함께 지켜낼 수 있도록 우리 모두 아버지께 기도합니다. 아버지, 부디 아버지의 죽음이 헛되지 않도록, 또 아버지의 뜻과 말씀이 헛되지 않도록 부디 우리를 이끌어 주옵소서. 이 순간에도 아버지의 믿음이 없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하고, 또 아버지의 믿음과 달리 행동하는 이들을 위하여 우리가 함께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부디 아버지의 말씀처럼 아버지의 믿음과 사랑이 우리 곁에 함께 영원히 함께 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사랑해요. 아버지 사랑해요. 사랑해 감사합니다. 아멘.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은 복되시어라. 아멘. 예, 오늘 15장을 마무리하고 다음에 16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발 조심하시고 우리 또 관계자분들, 또 우리 주민들, 이웃분들, 또 시민들 비 피해 없도록 미리미리 사전에 잘 준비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